지난번 강의에서 어, 그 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어요. 음, 뭐 길게 얘기는 했습니다만은 어, 부족한 얘기들이 많죠. 그 해에 대한 얘기가 이제 과학적인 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진리적인 면에서 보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하여튼 어, 대강은 이제 소개해 드렸고, 어, 나머지는 이제 어, 다른 강의에서도 아마 어, 추가해서 말씀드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음, 오늘은 이제 어, 두 번째 이제 공기에 대해서 한번 음, 얘기를 해보죠. 어, 제가 이제 자연치유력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이 햇빛, 공기, 물, 소금, 음식이라고 어, 이 다섯 가지를 이제 어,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은 어, 이 지구에 사는 생명들이 그 생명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제 필요한 것 중에 어, 가장 이제 중요한 다섯 가지죠. 음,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여기 이제 생명 활동에 이제 반드시 이제 필요한 것이라 그랬죠. 왜냐하면 이제 생명체라는 거는 어, 에너지를 만들어서 그거를 사용하는 능력을 가진 것이 생명이거든요. 근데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려면은 그 에너지 자체가 우리 몸 안에 그 원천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바깥에 있는 그 물질을 우리가 이제 그 들어 이제 몸 안에 넣어 가지고 그걸 통해서 이제 생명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끝없이 이제 나라는 이제 그 생명이라는 그 나라는 존재는 끊임없이 나 이외의 그 환경, 이걸 이제 너라 그러죠. 음. 그 너하고의 끊임없는 그 물질 교환이 일어나야지 내가 그 생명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게 이제 보면 어, 나와 너의 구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나, 우리라는 표현을 이제 잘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서양 사람들은 이제 내 집 그러면 이제 뭐 my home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우리는 내 집이라는 얘기보다는 이제 우리 집이라고 이제 이제 얘기를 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언어 자체가 그 어떤 이제 문화를 함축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문화와 그다음에 철학, 사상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이제 언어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그 사고력을 갖고 이제 동양 문화가 이제 발달이 됐고, 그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동양 철학, 동양 철학, 어, 동양 종교, 동양 의학 이렇게 이제 연관성을 갖는 거죠. 이제 반대로 이제 서양에서는 이제 어, 서양의 어떤 철학이라든가 설학, 어, 서양의 어떤 종교, 어, 서양의 어떤 과학 이렇게 이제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토대가 돼서 서양 의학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몸을 연구하는 방법은 같지만 그 기본적인 이제 그 체계가 어, 조금 음, 조금이 아니라 이제 사실 많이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어느 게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 이제 자연 쪽에서 보면은 이제 그 동양적인 방법이 어, 제 생각엔 좋은 것 같고, 어, 저 역시 이제 동양 사람이니까 또 이게 저한테는 맞고 또 우리한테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제 서양의 모든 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죠. 지금 우리 삶의 에, 모든 그, 그 체계는 지금 서양 문물이 들어와 갖고 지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이제 좋은 어, 그 효과도 우리가 누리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반면에 이제 나쁜 이제 효과도 우리가 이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건강 문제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서양 의학에도 이제 한계를 어, 느끼는 사람들이 이제 동양 사람들도 많지만 또 서양 사람들도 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동양에 대한 관심을 이제 뭐 의학이나 종교나 철학이나 이렇게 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어, 동양 이 학문, 특히 이제 동양 의학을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그런 이제 바탕이 되는 학문들을 연관시켜서 이제 볼 수 있는 이제 눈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언어에서 많이 이제 어, 숨어 있어요, 언어에. 그러니까 그 언어를 잘 어, 해석을 하게 되면 어, 우리 조상들이 그 가졌던 그 어, 좋은 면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이제 어, 햇빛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제가 뭐 일 번에다 뒀다는 거는 에, 모든 에너지원은 이제 햇빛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은 햇빛이 뭐 자외선이 나빠서 뭐 피해고 다니고 뭐 이러지만은 실질적으로 뭐 일부분이라도 뭐 햇빛을 받아야지 비타민 D가 합성이 된다 그러고, 그다음에 비타민 D가 있어 있어야지만 어, 칼슘이 그 우리 몸의 뼈를 만드는데 유익한 작용을 한다는 거 정도는 이제 알려져 있죠. 근데 어, 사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이 감춰져 있죠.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어, 지혜 공부를 좀 하시는 분들만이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지식적인 그 부분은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식이라는 거는 내가 만든 게 아니고 남이 만든 거거든요. 남이 알아서 알려주는 게 지식이기 때문에 그거는 완전하지가 않죠. 근데 하여튼 어, 햇빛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그 지구의 그 먹이 사슬, 생명의 그 먹이 사슬로 보면은 제일 이제 기본이 되는 게 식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식물이 이제 광합성을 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필요한 게 이제 햇빛이죠. 그러니까 이제 햇빛이 일조량이 많을 때부터 이제 식물들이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겨울에는 이제 그 광합성이 잘 안 되는 거죠. 그 해 에너지의 그 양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봄부터 이제 모든 생명들이 이제 자라서 그 식물이 토대가 돼서 그 안에 이제 다른 생명체들이 뭐 벌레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뭐 초식 동물, 그다음에 육식 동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먹이 사슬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 광합성이 이제 식물 등을만 이제 하고 있는 걸로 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모든 생명들이 광합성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게 진리라고 봐요. 단지 이제 그 기본 이제 그러니까 에너지의 기본이 되는 이제 탄수화물, 이제 포도당을 합성하는 음, 그 부분만을 이제 확대해서 보기 때문에 광합, 광합성이라 그러는 건데, 우리 역시 햇빛을 받음으로 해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 것도 일종의 이제 광합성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것도 어, 과학으로 알고 있는 일부분이지만 일부분일 뿐이죠. 왜냐하면 더 많은 어, 작용이 있는데 우리가 아직까지 이제 모르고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아마 이제 과학이 발달되면 이제 그런 부분이 더 알려질지 모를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 그거 말고 비타민 D 합성 말고 햇빛이 우리에게 주는 예, 이로운 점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그 이제 그 해, 그 해 자외선의 그 유해한 그 정보를 어 백 퍼센트 그 믿진 않죠. 음, 물론 일부분적인 거는 이제 맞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몸이 건강하다 그러면 이제 자외선도 다 견딜 수 있을 만큼 우리의 그 생명적인 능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증거로서는 이제 그 아, 열대지방에 사는 그 흑인들 있잖아요. 그러면 흑인들이 그렇게 피부색을 가졌다는 거는 그 열대지방에서 어, 태양빛을 많이 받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그 멜라닌 색소라는 게 그 이제 햇빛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의 방어 막이 되는 거거든요. 그 피부가. 그러면은 음, 그 자외선이 뭐, 뭐 피부암을 일으키고 그런다 그러면은 그 아프리카 흑인들은 이미 이제 멸종이 멸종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현재 흑인들은 살아있고, 그다음에 흑인들이 자식을 낳으면 또 똑같은 흑인을 낳는다는 거는 그, 그 정보가, 그 유전인자가 오래전부터 생겨왔다는 거거든요. 그런 거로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자외선, 자외선에, 자외선에 대한 그, 그러니까 과도한 그 지식이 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저 역시 이제, 어, 이제 체험으로, 어, 의도적으로 이제 여름이 되면 이제 이렇게 저는 이제 사람 안 다니는 그 산길 같은 데 가거든요. 그 우회를 이제 어, 벗고 다니기 위해서. 근데 그렇게 이제 해왔지만은 아직까지 뭐 그게 해가 된다고 느껴본 적이 없고, 또 지금까지는 실질적으로 그래요. 어, 대래 햇볕을 쪼, 물론 이제 안 쪼이던 사람이 쪼이면 이제 피부 엘러지가 생기고 이제 뭐 화상을 입죠. 그죠? 근데 이제 그거를 step by step으로 하게 되면, 어, 도리어 피부가 더 이제 그 햇빛에 그 적응하는 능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아토피 같은 애들이 이제 그 주로 이제 아토피 많이 고생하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다 이제 그 너무 과잉 보호해서 애들을 키우기 때문에 그 이제 면역, 이제 애들이 자라면서 성인이 될 때까지 이제 면역력을 키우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뭐 감기도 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어, 엘러지라든가 뭐 이런 뭐 아토피라든가 이런 과정을 그 태열이, 태열이라 그러잖아요. 어린아이 때는 그, 그런 과정, 그다음에 이제 무슨 전염병 이런 과정을 다 거쳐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너무나 이제 그거에 대한 그 인공적인 그, 어, 그 뭐 면역도 그 백신이라는 걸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인공적으로 이제 면역을 하잖아요. 음, 실제는 이제 자연적인 면역이 더 좋은 건데, 음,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좋은 점만을 이제 에, 얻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너무 이제 의료적인 면에서도 어, 과잉 그 이제 문제가 이제 생긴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많이 이제 음, 과학이 발달되고 의학이 발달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새로운 병들이 생기고 어, 또 그 만성질환 환자는 이제 늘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어린아이 때부터 이제 성인들이 걸려야 될 병들이 걸리는 시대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어, 너무 우리가 편하게 살라고 하기 때문에 어, 그 이제 면역력이 이제 감소돼 있는 상태죠, 지금. 그래서 조금은 이제 어, 제 생각에는 좀 이제 야생으로 좀 살아야 된다고 그런 이제 어, 그럴 이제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제 야생으로 산다는 게 쉽지 않죠. 지금 문화에서 뭐, 뭐 전화기 없이는 뭐 남하고 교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문명의 기계들을 이제 어느 정도는 사용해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컴퓨터라든가 뭐 텔레비도 봐야 되고 뭐, 뭐 많잖아. 차도 타고 다녀야 되고 뭐 그렇지만은 이제 꼭 필요한 경우에만 쓰고 되도록 이제 문명의 이기들을 조금 이제 덜 쓰는 것도 음, 그 건강을 지키는데 음, 이제 좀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도 어, 제 나름대로 지키는, 지키는 거는 이제 차가 없으니까, 물론 이제 경제적인 여유도 없기 때문에 제가 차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어, 또 하나는 이제 그게 이제 뭐 무리해서라도 차를 이제 뭐 흔 차라도 사게 되면 뭐 살 수는 있겠죠. 그 생활에 조금 이제 어려움을 겪더라도. 그렇지만은 어, 아직까지는 차의 필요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걸 사서 내가 어떤 경제적 이득이 더 생긴다 그러면은 뭐 음, 가져야 되겠지만 어, 지금 현 상태는 그렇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차가 없음으로 해서 이제 웬만한 데는 다 걸어 다니고 어, 필요할 때만 이제 버스를 타고 뭐 더 필요할 때는 택시를 타고 하지만은 하여튼 이제 그 경제적인 면에서도 이제 지출이 줄어들고 또 이제 건강적인 면에서도 이제 몸으로 때우니까 뭐 일부러 걷는 사람들도 많은데 뭐 그죠? 이게 걸어 다니고 하여튼 저는 이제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강의를 통해서 어떤 이제 뭐 지식적인 건강법보다는 제가 체험적으로 하고 있는 이제 건강법을 어, 전하는 게 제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제 어, 건강하냐가 문제죠, 그죠? 그래서 저는 어, 제가 만약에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저는 이제 이런 강의는 안 해요. 음, 할 필요가 없죠, 그렇잖아요? 자기 스스로도 <laughs> 건강하지 않으면서 남에게 건강 강의를 한다는 거는 그거는 크나큰 어, 모순이고 또 위선이고 어, 또 뭐 하여튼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지금 시대에는 어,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는 거를 인정해주는 시대가 됐어요. 그죠? 음. 그래서 뭐, 어, 하여튼 뭐 다 그, 그 나름대로 뭐 어쩔 수 없는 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어, 저는 이제 그런 사람은 되고 싶지 않으니까 아직까지는 제 나름대로의 제 나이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 건강이 중간 이상은 된다고 보기 때문에, 예, 이런 강의를 하는 거고, 어, 앞으로 이제 더 살게 되면서 이제, 어, 건강이 좋아지는지 나빠지는지는 이제 두고 봐야 되는 거니까, 그죠? 음. 만약에 이제 건강이 나빠진다면 저는 이제 건강 강의를 안 할 거예요. 음. 하여튼 이제 또 오늘도 이제 서두가 조금 이제 좀 이제 길어졌네요. 어, 공기라는 거는 그렇잖아요. 공기라는 거는 이제 뭐 서양에서는 에어라 그러죠. 그다음에 이제 동양에서는 이제 빌공자를 써서 이제 기를 써서 공기라 그러죠. 그죠? 그러면 이제 기라는 게 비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기라는 그게 이제, 어, 서양 언어로서는 이제 에너지, 에너지라고 해석하는 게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어, 기라는 게 딱 그 에너지라고만 그 해석하기에는 조금 이제 그 정확하지 않은 부분도 있지만, 하여튼 이거는 영어고 이거는 이제 동양 우리나라 말이니까, 어, 이제 이런 물건 같으면은 이제 확실한 이제 개념을 실어준 거니까, 어, 번역이 뭐 이게 뭐 펜이다 그러면은, 어, 뭐 우리나라로 뭐 이게 이제 영어를 우리는 그냥 쓰잖아요. 그럼 뭐 우리는 뭐 연필이다, 붓이다 뭐 이렇게 있는데, 우리에 맞는 이제 언어를 만들어서 이제 개념을 심어주면 그건 이퀄가 될 수 있지만, 이런 언어들은 이제 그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뜻이 다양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가 곧 에너지라고는 이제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닐 수도 있고, 또, 음, 이런 이제 여지를 남겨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공기라는 거는 이제, 이제 서양이라는 곳은 이제 물질 위주로 이제 발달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학이 발달이 됐는데, 그 과학적인 공기라는 거는 어, 이제 물질적으로 보는 거죠. 우리가 이제 공기라는 건 이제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과학자들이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알아내 보니까 공기 중에는 이제 질소라는 거가 있고 산소라는 거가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성분이 이제 에, 대부분 차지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질소가 이제 칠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라는 거를 이제 알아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어, 평균적인 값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예, 지대에 따라서 조금씩은 변화가 있겠죠, 그죠? 만약에 이제 고산지대에 가면은 우리가 이제 그 저산소증에 걸리잖아요. 산에 같은 데 올라가면은. 그러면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산소 포화도가, 포화도가 조금은 이제 낮다는 얘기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이제 일 퍼센트죠. 백 퍼센트 중에서, 그죠? 근데 일 퍼센트 중, 일 퍼센트 중에서는 뭐 아르곤이 있고 뭐 이산화탄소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다고. 하여튼 이제 뭐 미세먼지니 뭐니 다 공기 중에 있는 질소와 산소 빼놓고는 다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사실 일 퍼센트라는 거는 어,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양이죠, 사실은. 그렇지만 무시할 수 있는 양이지만 이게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어, 지금은 이제 그, 그 산업화의 결과로 이제 지금 미세먼지가 이제 문제가 어, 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문제가, 그러니까 결국은 그 미세먼지가 굉장히 작은 부분이지만 이게 이제 일 퍼센트 중에서도 이제 뭐 미세먼지는 더 작은 이제 퍼센테이지겠죠. 그죠? 일 퍼센트 다 차지하면 굉장히 많은 거니까, 그죠? 근데 이제 앞으로의 세상이 이 공기의 질이 나빠지고 좋아지고는 여기에 달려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질소와 산소의 비율은 이제 거의 이제 뭐 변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바탕이니까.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이제 대충 이제 사 대 일 정도 되거든요. 요게 요 질소와 산소의 비율이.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이제 과학적으로 공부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과학자들이 알려놓은 거를 학교 저 이제 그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서 알면 그걸로 끝이지만, 진리 공부라는 거는 이제 거기서 끝나지가 않고 왜 이렇게 있느냐를 이제 음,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어, 이런, 이런 산소와 질소가 이런 퍼센테이지로 공기 중에 있냐, 왜 그럴까를 이제 알아보는 게 이제 진리 공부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지식 공부하고 진리 공부라는 거는 차이가 많죠. 왜냐하면 지식 공부는 그냥 남이 알려준 거를 기억해서 메모리 해뒀다가 그걸 남한테 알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걸 알고 있으면 돼요. 그렇지만은 지혜 공부라는 거는 왜 그럴까 그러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 알아내는 거고, 또 하나는 이러한 지혜가, 이러한 지식과 지혜라는 것이 내 삶의 어떤 그, 음, 그, 그러니까 연관성을 갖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이게 그냥 지식적인 거는 그냥 그렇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죠? 내 삶에 어떤 관계가 없어. 근데 이게 지혜적으로 내가 이거를 알게 되면은, 아, 이게 이러니까 내가 삶에 있어서 여기서 처음에 얘기했듯이 여기 햇빛, 공기, 물, 소금, 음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공기를 내가 어떠, 어떤 공기를 마시고 내가 지금 마시고 있는 공기가 어떤 거라는 거를 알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내 건강을 위해서 어떤 이제 그 큰 이제 그 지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특, 특히 이제 지금 같은 시대에서는 더 그렇죠. 지금 같이 이제 뭐 미세먼지에 대한 게 이제 일기예보에 나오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우리가 일기예보라는 거는 우리 삶에 중요하니까 이제 그거를 얘기해 주잖아요. 뭐 비가 온다, 날씨 온도가 어떻다, 뭐 바람이 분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직장 생활할 때 뭐 우산을 갖고 출근한다든가 뭐 옷을 뭐 어, 어떻게 입는다든가 이게 다 관계돼 있잖아요. 근데 그 지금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 이렇게 이제 일기예보를 통해서 그 이제 예비 지식들을 알려주는데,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미세먼지가 이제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미세먼지 좋음, 나쁨, 보통 이렇게 이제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사람들이 그 미세먼지에 대해서 너무 이제 민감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도 이제 미세먼지가 이제 나쁘다 그런 이제 고정관념을 심어줘 가지고 그 미세먼지의 그 좋고 나쁨에 대한 그 몸의 반응이 너무 그러니까 민감해 갖고 어 미세먼지보다 미세먼지가 나쁘다는 거를 인지시켜 주는 게 더 나쁜 상황을 만들어 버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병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병이라는 게 병 자체가 나를 나쁘게 하는 것도 있죠, 그죠? 그렇죠? 내가 여기 지금 뭐 팔이 아프다 그러면 이게 아픈 통증이 있고 그다음에 이걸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불편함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보다는 이 병을 정신적으로 또 하나의 병을 만든다는 거죠. 그 병 때문에 근심 걱정을 하는 병을 또 하나 만드는 거죠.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암이라는 거죠. 암이라는 거는 이렇게 통증도 없고 뭐 불편함도 없는데, 그다음에 내가 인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서 암이라는 게 판정이 나고 그거가 에, 그 사실을 의사로부터 내가 알았을 때 그 느끼는 정신적인 충격, 그게 실제로 암보다도 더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미세먼지라는 것도 우리가 대처할 수 없는 거라 그러면 차라리 이제 모르는 게 낫다는 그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옛말에 어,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이제 말이 있듯이 우리가 지금 시대에 너무 병에 대한 그 염려, 어, 그런 공포감을 많이 갖고 사는 것 같아요. 현대인들이 보면. 왜냐하면은 어, 정보 매체가 발달돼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뭐 텔레비나 인터넷이나 모든 이제 그 홍보 매체, 언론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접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사람들 만나면 또 사람들이 또 알려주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어, 알아서 병이 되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모르면 차라리 약인데 이제 알아서 병이 되는 시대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어, 육체적인 병보다는 이제 정신적인 병이 그 몸의 병에 영향을 미치는 게 크다는 거죠. 결국 이제 육체나 정신이나는 이렇게 분리되는 존재가 아니라 합해 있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몸이라는 게 정신적인 분야가 있고 육체적인 분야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육체가 없고 만약 정신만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귀신이죠. 그죠? 옛날 우리 사람들이, 우리 옛 사람들이 귀신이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정신이 없고 육체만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뭐 송장이죠. 그죠? 그건 오래 지, 그러니까 두 개 다 오래 있을 수가 없죠. 그죠? 우리가 죽어버리면은, 죽는다는 거는 뭐 육체가 죽는 것도 있지만 정신이 죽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처음 말씀드렸듯이 생명 활동을 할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햇빛, 공기, 물, 소금, 음식이 들어가서 생명 활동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게 죽음이거든요. 결국. 그러니까 이제 숨도 끊어지고, 그다음 물, 소금, 음식을 마실 수도 없게끔 그 우리 몸에 그 장기나 뭐 세포들이 일을 못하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육체만 있으면 송장이고 귀, 저 정신만 있으면 귀신이라고. 근데 그건 존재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두 개가 합해 있어야지 완전한 생명체로서의 그 존재가 가능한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 그 육체와 정신이라는 거는 하나의 개념화된 언어일 뿐이지 그거 하나만이 존재가 안 된다는 거죠. 모든 존재라는 건 그래서 음과 양이 있어야 되는 거고, 사람이 태어나는 조건도 남자와 여자가 있어야지만은 태어날 수 있는 거고, 이 세상의 모든 조건이라는 거는 상대성이 있다는 거고, 상대성이 합해졌을 때 어떤 그 뭔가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생명에 대한 이제 다양한 그 어, 조건이라든가 그런 이제 어, 모습들을 이제 볼 수, 보여주는 게 이제 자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자연의 법을 알면 이제 내 몸 역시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내 몸의 법칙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법칙을 이제 따르게 되면은 어, 내가 이제 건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잘못 따르면은 이제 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거든요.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제 경험에 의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어, 저 역시 이제 아직은 완전한 건강을 가졌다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하여튼 좀 제가 신중하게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어떤 진리적인 거를 나는 이제 깨달았다고 나 나름대로는 생각하지만 그게 옳다고는 저는 음, 주장을 안 해요. 물론 옛날에 어, 처음 진리 공부를 할 때는 그걸 강하게 주장하던 사람이죠. 저도. 근데 지금은 어, 많은 세월이 좀 지나고 보니까 어, 내가 알았다고 해서 내가 깨달았다고 해서 그것이 발, 반드시 어, 진리라고 어, 얘기할 수 없는 측면이 있다는 걸 제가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조금은 어, 이제 답답한 부분이 있죠. 막 이게 옳다, 뭐 이렇게 해라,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만 드리고 항상 이제 그, 그 실행하는 거나 받아들이는 몫은 이제 본인의 몫으로 이제 돌리거든요. 음, 조금 비겁한 방법이긴 하지만, 어, 근데 그게 진리예요, 사실은. 어, 완전한 거는 없고, 그 다음에 생명체라는 거는 다 각기 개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옳다는 거는 나한테 옳은 거지 남한테 반드시 옳다고 할 수는 없는 한계가 있거든요. 에, 오늘도 이제 공기에 대해서 이제, 음, 말씀을 드리려고 시작을 했는데, 음, 다 말씀을 이제 뭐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어, 다음 시간에 계속 이제 또 보충해서, 어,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